상대팀 측에서 이제 발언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오히려 배우는 계기가 돼서 저희에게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를 통해서 이제 토론에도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또 친구들과 이 말하는 담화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그리고 또 실전으로 깨우친 것 같아서 저에게 저희 셋 다 모두에게 모두 도움이 되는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제가 연습을 하면서 너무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오늘 걱정을 했는데 친구들한테 해를 끼칠까 봐. 근데 생각했던 것만큼 제가 많은 실수를 하지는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열심히 준비했는데 결선까지 가는 좋은 결과 얻어서 매우 만족하고 결승 때 좀 떨어서 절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인 것 같습니다.
본선에 올 줄도 몰랐는데 결선까지 갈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경험을 했고 잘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아서 친구들로 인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애들이랑 같이 준비하면서 되게 안 하고 싶고 그냥 나가지 말까 <laughs> 싶었을 때도 있었는데 이렇게 막상 좋은 결과 얻으니까 뿌듯하고 앞으로 이런 기회 있으면은 꼭 참가할 것 같습니다.
사실은 토론도 목적이지만 이 토론을 통해서 해양에 대해서 학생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또 연구하는 그 자체가 우리 영토 토론대회의 큰 목적인데 그 목적에 부합하게 학생들이 열심히 열의를 갖고 임해줘서 너무 고마웠고요.
오늘 해양영토 토론대회에서 청소년들이 치열하게 다퉜듯이 해양영토를 둘러싼 각 국가들의 경쟁이 매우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 토론대회를 계기로 우리 청소년들도 해양영토, 해양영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